너 왜 그러냐?
덩어리랑 맞짱 뜨기로 했는데 너무 무서워요. 용기 좀 주세요.
말하는 대로. 너 오늘 지각했지?
네.
숙제는?
안 했어요.
준비물은?
깜빡했어요.
가지가지 한다. 말하는 대로. 자, 수업 시작한다.
어허, 선생님도 까먹고 교과서 두고 오셨구나.
아니? 난 너랑 달라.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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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말하는 대로. 오, 너 카메라 샀냐?
캐치했어요? <laughs>
야, 이거 줌 기능 되냐? 줌?
줌?
말하는 대로. 야, 티라노, 뭐하냐?
저 축구하잖아요 지금. 메시 같죠? 메시! 메시!
6시 57분. 6시 57분. 아, 나 셀카 찍으려고.
아, 그럼 제가 찍어드릴게요.
어? 아! 넌 왜 일을 망치냐? 말하는 대로.
7 곱하기 3은 25인가?
야, 7일은 7일이지 바보야.
야, 니네 진짜 바보들이냐? 아우, 진짜 끼리끼리다. 말하는 대로.
야, 징징아.
네.
나 구구단 2단 다 외웠다?
아니, 말도 안 돼.
말하는 대로.
광자야, 나 권투 연습했다.
한번 때려봐봐. 치, 약하네.
말하는 대로.
징징아, 이거 먹어봐.
응.
내가 만든 거야.
진짜? 맛이 신세계다.
말하는 대로.
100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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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곱하기.
말하는 대로.
형 너무 멋있어요. 연습해서 이렇게 잘 올리는 거죠?
그런 거지.
말하는 대로.
어, 징징아 왜 그래?
아, 밤새 공부했더니 코피 나나 봐. 아,
그럼 좀 자라.
말하는 대로.
예예예예. 야, 이거 먹으면 안 돼.
왜?
야, 이거 독일지도.
말하는 대로.
야, 징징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왜? 발가락쌤 못쏠.
너 이러다 발가락쌤한테 벌 받아.
말하는 대로.
발가락쌤, 그 슬라임 어떻게 만들어요?
슬라임? 징징이한테 물어봐. 말하는 대로.
야, 뭐하노?
나 미쳤어.
말하는 대로.
영감이 온다. 영감이 온다. 영감이 온다.
말하는 대로.
Oh my God!
말하는 대로.
갓, 갓.
뭐하노?
하마터면 위험했어.
말하는 대로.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어, 더지야. 뭐? 네가 영화를 보여준다고? 그리고 팝콘이랑 콜라까지 사준다고? 어, 좋아.
말하는 대로.
네. 네. 아, 강해지고 싶다. 강해지고 싶다.
말하는 대로.
징징아, 나 이번에 의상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 동대문에 천 팔아. 거기서 천 사.
말하는 대로.
발가락쌤은 말하는 대로 몇 탄이 제일 재밌어요?
사탄. 말하는 대로. 자, 숙제 검사할게.
네, 쌤 여기요.
야, 너는 맨날 다 틀리냐? 말하는 대로.
야야야야, 나 방울이 선물 주려고 옷 샀는데 어때? 화사하다.
말하는 대로.
화사야, 화사야, 화사야. 나 이번에 BMW 뽑았다. 응, 멋있다.
말하는 대로.
샤워했더니 시원하다.
야, 징징아, 냄새난다. 좀 제대로 씻어라. 군데군데. 말하는 대로.
문이 닫힙니다. 문이 닫힙니다.
말하는 대로.
어? 어디서 진동 오는데? 네 전화, 전화, 전화.
말하는 대로.
전화, 전화.